XRP 가격은 주말을 맞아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면서 4주 만에 최저치인 0.954달러에서 3일간의 회복 모멘텀을 연장하고 있다. XRP의 펀더멘털 관련 뉴스가 현재 진행 중인 상승세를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걸쳐 나타나는 하락하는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리플 황소는 회복력을 유지하고 있다. 고무적인 요인들 중에서 일본의 온라인 금융그룹인 SBI홀딩스는 SBI VC 트레이드, SBI 리플 아시아와 협력해 필리핀으로의 국제 송금을 위해 XRP를 브릿지 통화로 사용한다고 밝혔다. 또한 FX 스트리트의 crypto 에디터인 에크타 모리아는 분석가들이 SEC 리플 소송에서의 긍정적인 발전을 바탕으로 리플의 최근 파트너십은 XRP 가격에 대한 324%의 랠리를 예측한다고 지적했다. 월간 골짜기에서 회복하기 위한 길에서 XRP 가격은 모든 주요 일일 이동평균을 되찾았고 이제 강세 반전을 연장하기 위한 마지막 핵심 저항 수준에 도전하려고 하고 있다. 이는 1.141달러의 하락 추세선 저항으로 이는 한 달 동안 하락하는 쐐기 패턴으로부터 상승 이탈을 확인할 수 있는 일일 마감이 될 수 있다. 이 강세적인 기술적 상승 이탈은 1.407달러로 측정된 패턴 목표를 향해 새로운 랠리를 위한 문을 열 것이다. 그 전에 XRP 황소들은 10월 최고치인 1.229달러에서 강한 저항에 직면할 것이다. 14일간의 상대 강도 지수는 긍정적인 영역에서 더 높게 상승하고 있어서 XRP 가격의 추가적인 상승의 여지가 있음을 시사한다. 반면 하락 추세선 저항 수준에서의 거부는 XRP 가격을 낮추어 21일 DMA인 1.1달러로 하락할 수 있다. 다음 중요한 지지 수준은 수평 50일 DMA인 1.056달러이다. 정보에 입각한 투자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XRP 투자자들이 미국에서 SEC 리플 소송뿐만 아니라 블록체인 회사의 해외 시장에서의 활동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 리플의 2021년 3분기 시장 보고서는 2021년 5월 암호화폐 시장 붕괴 이후 XRP의 해외 사업 성과에 대한 몇 가지 통찰력을 제공했다. 리플팀은 고객이 사전 자금 조달 계좌에 대한 의존도를 줄일 수 있는 주문형 유동성 서비스의 이례적인 성장을 신속하게 보고했다. 리플넷에 대한 거래 볼륨은 지난해보다 2배 이상 늘었고 ODL 거래는 분기 대비 130% 증가했다. 3분기의 ODL 거래는 전체 부피의 25%를 차지했다. 이번 분기의 모든 XRP 판매는 ODL의 성장과 채택에 기인한다고 밝혔다. 리플의 XRP 매출 실적에서 3분기 순매수가 4억 9,174만 달러라고 지적했다. 이에 비해 2분기에는 1억 5,792만 달러였다. 그러나 향후 XRP 생태계에 무엇을 가져올 것인가?
보고서에 따르면 리플엑스는 연합 sidechain을 XRP 레저 mainnet 버전 1.8로 가져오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 보도에 따르면 11월에 발표가 있을 예정이다. 리플의 국경을 넘는 ODL의 중요성은 특히 최근에 눈에 띈다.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둔 블록체인 회사는 중동의 핀테크 회사인 파이플과 UAE의 알 안사리 외환거래소와 제휴를 발표했다. 이와는 별도로 리플은 공공이해 당사자들과도 협력하고 있으며 최근 부탄 왕립통화청과 협력하여 CBDC를 준비하고 있다. XRP의 온체인 인사이트에 따르면 보고서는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다. 지난 분기에는 XRP 레저에서 총 8,880만 건의 거래가 있었고 이는 693억 달러의 규모이며 745억 개의 XRP를 통해 거래되었다. 마지막으로 2021년 9월 리플은 공식적으로 제드 맥케일렙에게 XRP를 마지막으로 이전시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보고서는 XRP의 볼륨 metric과 관련하여 3분기가 평균보다 약하다고 인정했다. XRP의 일일 평균 볼륨은 3분기 동안 50% 이상 감소했다고 한다. 그러나 리플팀은 이 기간 동안 대부분의 디지털 자산과 비슷한 경우라고 주장했다. SEC와 리플 소송은 법원이 2022년 1월 14일로 발견 마감일을 연장했기 때문에 내년에도 계속될 것이다. SEC는 이전에 XRP의 강력한 판매에 대해 언급했다. 그러나 리플은 자사의 자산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뒤처져 있다고 주장하며 반격했다. 한편 투자자들은 더 나은 수익을 위해 최고의 알트코인들에 주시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전반적으로 비교적 더 나은 위치에 있었다. 상위 10개 자산의 대부분이 높은 ROI와 흥미로운 상승세를 부각시켰지만 시가총액 7위 코인인 XRP는 여전히 1달러 선에 근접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글을 쓸 당시 XRP의 일일 상승률은 0.00%인 반면 주간 상승률은 3.66%에 달했다는 점이다. XRP의 정체된 성장은 더 큰 커뮤니티에 대한 걱정거리였지만 낙관론은 여전히 희미해지지 않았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낙관적인 것이다. XRP에 대한 커뮤니티의 믿음을 뒷받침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 산티먼트의 데이터에 따르면 XRP는 소셜 미디어에서 상당한 관심을 얻고 있었고 10월 한 달 동안 XRP 네트워크에서 통신하는 주소의 수가 크게 증가했다. 흥미롭게도 SNS 볼륨과 활동적인 주소의 그러한 증가는 종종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져 왔다. 또한 MVRV는 일주일 전 7% 안팎의 최고치에서 글쓰기 당시 0.246%로 떨어졌다. 간단히 말해서 이것은 XRP holder들이 일주일 전과 비교했을 때 많은 돈을 벌지 못했다는 것을 암시했다.
그러나 긍정적인 장기적 징후는 XRP의 평균 달러 AG가 현저히 낮은 최저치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었다. 평균 달러 AG의 연이은 감소는 대부분의 이전 bull run의 사례에서 비활동적이었던 주소들이 상당한 양의 토큰을 유통하기 시작하면서 시장이 번영할 수 있다는 중요한 지표이다. 가명 분석가인 XRP 캡틴은 최근 11월 중순의 XRP 상승 이탈과 함께 XRP가 연말까지 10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측했다. 그는 또한 이탈 이후 기록적인 가격 움직임을 기반으로 XRP가 10달러 수준으로 오르는데 약 3주가 걸릴 수도 있다고 언급했다. 그러나 현재로서 이러한 예측은 좀 과도하게 억지스러워 보인다. XRP의 보다 현실적인 목표는 이전 기사에서 논의된 바와 같이 1.40달러 또는 1.50달러에 도달하는 것이다. 이 자산은 또한 12월 말까지 2017년 ATH 3.3달러를 기록하고 내년에도 계속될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을 수 있다. 최근 리플을 디지털 자산과의 지불 거래의 파트너로 언급했던 마스터카드 제품 부사장의 논평을 포함해서 XRP에 대한 긍정적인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XRP의 가격 또한 긍정적인 모멘텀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게다가 코인베이스가 XRP를 재상장한다는 소문은 향후 가격 상승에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러나 현재 XRP의 선물 시장에 대한 미청산 계약은 4.14% 하락한 반면 무기한 시장에서는 3.28% 상승했다. XRP의 지표는 현재 자산이 손실도 이득도 없는 상황에서 당혹스러운 궤적을 예상한 것 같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의 발전과 제도적 관심은 XRP에 필요한 추진력을 줄 수 있고 향후 시장에서의 지위를 되찾을 수 있을 것이다. XRP 소송의 최근 업데이트에서 법원은 10월 22일에 제출했던 리플의 자료 비공개 요청을 허가했다. 이는 10월 15일 SEC가 카메라 검토를 위해 3개의 추가 문서를 제출한 것에 대한 답변이었다. XRP 커뮤니티의 제임스 필란 변호사에 따르면 법원은 SEC의 제출에 대한 10월 22일 답변에 첨부된 특권 로그를 비공개하기 위한 리플의 요청을 승인한다. 그 서류는 SEC가 리플에게 3가지 추가 자료를 넘겨줄 필요가 없다고 주장한 것이었다. 리플의 비공개 요청에 따르면 피고들은 이미 SEC와 협의했으며 원고는 이 자료들을 비공개하는 것에 반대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했다. 게다가 리플은 비공개된 자료들이 SEC 자체에 의해 기밀로 지정되어 있다고 언급했다. 그러나 원고는 언급된 문서의 재조명이나 비공개에 대해 확실한 입장을 취하지 않았다. 리플은 이 자료들이 발견 관련 분쟁과 관련하여 법원에 제출된 발견 자료의 일부라고 진술했는데 이 자료들은 또한 생산 당사자인 SEC에 의해 기밀로 간주되었다.
따라서 리플은 이 자료들이 사법 문서가 아니며 공개 접근을 가정할 권리가 없다고 주장했다. 최근 3개의 추가 문서 분쟁은 SEC가 보호 명령을 모색하려는 일관된 노력으로 관심을 끌었다. 10월 22일 리플은 SEC의 서한에 대해 특권 주장에 대한 설명과 함께 피고들이 카메라 내 검토를 위해 요청한 3개의 추가 문서의 수정된 버전으로 답변했다. 그러나 커뮤니티에 충격을 준 것은 이 문서들을 리플 측에 공개해달라는 리플의 요청이었다. 리플 측은 자신들에게 노출되지도 않은 문서에 대해서 카메라 검토를 위해 어떻게 분쟁해왔는지를 생각해보면 이는 상당히 특이한 케이스로 보일 정도다. 한 인기 있는 암호 분석가는 투자자들이 다음 주에 최고치를 기록하기를 원한다면 비트코인이 곧 급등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암호 분석가인 톤 베이즈는 새로운 시장 업데이트에서 11만 5천 명의 팔로워들에게 BTC가 6만 3천 달러를 넘어서면 발생할 수 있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는 먼저 5만 5천 달러 지역으로의 조정을 기대하고 있다. 이 정도의 별로 감흥을 느끼지 않는다. 하지만 이제 이탈 지점을 6만 3천 달러로 낮출 수 있다. 비트코인 가격이 6만 3천 달러 이상으로 오르면 이전 스윙 하이 6만 6,900달러를 돌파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제 내가 정말 보고 싶은 건 한 번 더 물러나는 것이다. 이번 주말에 우리가 뒤로 물러나는 걸 보고 싶다. 5만 5천 달러로 조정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튀어 오르는 것이다. BTC는 이달 들어 6만 7천 달러 미만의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뒤 6만 달러 이상을 공고히 하고 있다. 코인게코에 따르면 글을 쓸 당시 비트코인은 62,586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베이즈는 5만 5천 달러의 비트코인이 훌륭한 진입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10만 달러까지 오르기 전에 약간 더 큰 조정을 배제하지는 않는다. 5만 5천 달러나 5만 6천 달러로 떨어지면 정말 좋은 매수 지점이라고 생각한다. 최악의 시나리오는 5만 2천 달러나 5만 3천 달러다. 나는 이 지지 수준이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리고 나서 여전히 연말에 10만 달러를 본다. 곧 거대한 랠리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9월에 베이즈는 비트코인이 10월 중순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라고 정확하게 예측했었다. 그의 예측의 다음 부분은 12월 말에 10만 달러의 BTC를 부르고 있다. 리얼비전 CEO이자 전 골드만삭스 임원인 라울 팔은 장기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믿는 4개의 알트코인 프로젝트를 주목하고 있다. 팔은 71만 1000명의 트위터 팔로워들에게 독특한 사회적, 가상적 사용 사례를 겨냥한 알트코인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다고 말한다. 그는 모든 암호화폐에서 가장 초기적이고 유망한 프로토콜 중 4가지로 NFT 플랫폼인 렐리, 토큰화된 스포츠 거래 플랫폼 칠리즈, 게임 메타버스인 샌드박스와 디센트럴랜드를 꼽는다. 그는 또한 NFT에 초점을 맞춘 회사인 데퍼랩스를 크게 믿는다. 나는 분명히 BTC와 다른 암호화폐, 주로 일계층의 디파이와 상호운용성 분야의 코인들을 소유하고 있다.
미래를 바라볼 때 가장 저평가된 코인은 렐릿, 칠리즈, 데퍼랩스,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그리고 다른 메타버스와 SNS 토큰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그들이 큰 그림에서 미래의 주요 플레이어라서 그들을 언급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전략적이고 저평가된 투자 내기에서 빠른 이득을 찾고 있지 않기 때문에 펌핑을 기대하고 있다면 나를 따라오지 말라고 말했다. 팔에 따르면 페이스북이 최근 메타로 브랜드를 변경한 것은 블록체인 기술을 대중에게 소개할 가상의 변혁이 진행 중이라는 새로운 신호라고 한다. 실수는 하지 말라. DM과 함께하는 메타 페이스북과 메타버스 경험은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분산된 원장 기술의 세계로 진입하는 방법이다. 이 시장의 채택은 이렇게 이루어진다. 당신이 원하는 것은 아닐 수도 있지만 바로 그렇게 나타난다. 다시 말하지만 우리는 참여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다. 이것은 물리적인 세계와 매우 다르다. 메타에 대한 당신의 의견은 당신이 어디에서 어울리느냐의 문제일 뿐이라고 말했다. 팔은 또한 현재 이더리움에서 무책임할 정도로 크게 매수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말하는데 이는 최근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그의 다른 모든 개인 투자자들을 왜소하게 만들었다. 확실히 하기 위해서다. 나는 지금 무책임할 정도로 크게 ETH에 매수하고 있다. 지금 레버리지까지 추가하고 있는데 이것은 10배 또는 그 이상으로 내 평생 가장 큰 개인적 투자 포지션이다. 이 부분에 대한 나의 견해는 6개월에서 9개월이라고 말했다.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가격이 10월까지 치솟았고 9월 최저치 이후 암호화폐 시장의 총액은 1조 달러를 더했다. 비트코인 가격은 이달 초 6만 7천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한편 비트코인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암호화폐인 이더리움도 이번 주 사상 최고치를 기록해 4,400달러 이상으로 올랐다. 비트코인의 상승세는 2만 달러를 추가한 것으로 대형 비트코인 보유자인 고래들에 의한 것이다. 암호 분석가들은 공급 충격이 더 강해질 뿐이라고 밝혔다. 지난달 장기 보유자들이 가져온 공급 충격은 이번 달에 더 강해지기만 했다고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의 연구팀 피트 휴미스턴 매니저가 보고서에서 썼다. 새로 만들어진 코인이 비축되면서 수요가 공급을 앞지르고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다. 크라켄은 고래의 주간 평균 보유량이 10월 초 이후 0.25% 증가해 사상 최대인 724억 달러를 기록했다고 밝혔다. 한편 이 같은 보유자는 1.6% 증가한 16,156명으로 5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 휴미스터는 코인데스크와의 인터뷰에서 채굴풀을 통해 네트워크를 확보하는 대규모 기업과 소규모 기업 모두 비트코인을 비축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휴미스터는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출력 컴퓨터를 이용해 비트코인 블록체인을 확보하는 이른바 채굴자들만 매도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보고서에 따르면 대규모 시장 참가자들은 점점 더 자신감을 갖게 되어 이익을 취하는 것보다 더 많이 축적하는 것을 선호하고 있다고 한다. 고래와 고래 보유량이 증가함에 따라 고래가 이번 사태의 원동력이며 낙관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 크라켄의 보고서는 비트코인의 대다수가 비교적 작은 그룹에 의해 소유되고 있다는 최근의 연구와 함께 경종을 울렸다. 지난주 연구원들은 비트코인이 소수의 보유자들 사이에 집중되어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말하면서 이것이 비트코인을 체계적인 위험에 취약하게 만든다고 경고했다. 국가경제연구소의 분석가들은 지난 몇 년 동안 비트코인이 받은 상당한 관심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생태계는 여전히 채굴자든 비트코인 보유자든 거래소든 크고 집중적인 플레이어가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썼다.